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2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깊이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두루마리의 인이 여섯째 인까지 봉해지면서 하나님의 큰 심판을 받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모든 우주적인 심판, 이렇게 해와 달과 별들까지도 이루어지는 아주 엄청난 심판이 있을 것을 예고하는 심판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은 7장에서 이 큰 환난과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보고자 합니다. 1절에서 보니까 사도 요한은 땅 네 모퉁이에서 네 천사를 보았다고 했습니다. 이 천사는 어떤 천사인가? 2절에 보니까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외쳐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죠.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가진 네 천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는 심판의 천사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받아서 이 땅을 심판하러 오려고 하는 이 천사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들을 땅에 네 바람을 붙잡아 바람이 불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바람은 이제 곧 이루어질 하나님의 심판과 환난을 상징합니다. 즉 그런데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것은 아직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지 않은 상태인 거죠. 심판을 하기 전에 지금 붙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하나님의 백성들을 특별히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연기하시는 이유, 그것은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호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지만 곧 결국에는 심판을 받을 상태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으로 그 계획을 이루기까지 잠시 그 바람을, 그 심판을 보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심판의 바람이 불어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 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등장합니다. 이 천사는 네 천사에게 땅과 바다와 나무들을 해치지 말라고 명령하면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네 천사가 바람으로 이 나라를, 이 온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는데 그 네 천사들을 향하여 잠깐 멈추라 하고 다른 천사들이 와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치신다는 거예요. 도장을 찍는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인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그 구별하여서 이 도장을 받은 자, 이 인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소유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증시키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킬 때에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를 바른 집집마다 하나님께서 그 표시로 그 집은 죽음에서 면하고 그 피가 바라지지 않은 집은 장자의 모든 죽음들이 있었던 것을 의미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이마에 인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을 받은 백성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것임을 나타내는 인을 받았기에 어떠한 환난이 와도, 어떠한 재앙이 와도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는 보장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즉 인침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인을 치실 때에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 하나님의 구원자의 날개 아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큰 보호 아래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위로 속에 위로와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인침을 받은 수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수가 어떻습니까? 그 수는 14만 4천 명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에서 인침을 받은 총수입니다. 그런데 이 14만 4천 명을 정말 여러 가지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이 14만 4천 명은 문자 그대로의 숫자라기보다는 상징적인 숫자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천지는 이 14만 4천 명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지요. 그래서 그 14만 4천 명은 신천지 이만희 교주를 따르는 자들이 그대로 14만 4천 명이 구원받을 것이다. 그런데 그 신천지 안에서도 벌써 14만 4천 명이 넘었다고 하지요. 그러니까 그들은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5천 명을 먹이실 때, 오병이어를 통해서 5천 명을 먹이실 때 그때 헤아리는 숫자가 남자 장정만 헤아리지 않더냐. 그러니까 남자만 14만 4천 명이요, 어린아이와 여자들까지 하면 더 넘친다. 이렇게 이제 약간 해석을 바꾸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증인이나 다른 데서도 이 14만 4천 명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14만 4천 명은 구약의 12지파 그리고 신약의 12명의 사도들, 그러니까 구약을 대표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들을 뜻하는 거고, 신약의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도들, 택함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들을 뜻하는 것으로 12 곱하기 12 하면 144지요. 그리고 1000이 나오는데 10의 세제곱, 그러니까 완전한 수의 충만함. 12 곱하기 12는 완전한 수, 신약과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총합하고 그 수가 차고 넘치는 충만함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구원한다라는 뜻으로 이 상징적인 숫자로 14만 4천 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이 14만 4천 명은 하나님께서 인을 친 자는 누구도 제외함 없이 충만하게 하나님의 구원 안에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뜻인 거죠. 즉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는 성도들, 이 교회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결코 제한적이거나 부족하거나 몇 사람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월절에 문설주에 피를 바른 것 같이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마지막 날에 심판을 멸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치시기를 원하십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라, 나의 소유라, 너는 나의 것이라 하나님의 확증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삶이 어렵고 고단하고 힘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으면 이 모든 어려움과 고난이 물러가고 심판도 면하게 되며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치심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치심을 받았을 때에는 세상의 어떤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흔들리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평안과 기쁨 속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심판과 환난을 앞두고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백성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치심 안에 거하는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월절 과거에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의 피를 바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재앙을 면하게 됨과 같이 하나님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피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이 마지막 때로 가고 심판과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이 몰아닥친다 할지라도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는 평안과 기쁨의 삶, 참 소망이 넘치는 삶, 마지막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모든 백성들의 삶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다시 불어닥치는 코로나나 감기, 독감 등으로 고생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보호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시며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의 어려움의 문제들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함으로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는 우리 예원의 모든 식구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